이제 앞이 시커매가 파이라.
분양은 2023년부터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아이고, 우리 고기 놀고 있네. 고기 밥 좀 먹어라.
공공정비사업,
아이고, 쫓아다니. 엄마.
선호도가 높은 도심 부지부터 적용할 계획이며
아이고, 저끼리 댕기네. 맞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홍 부총리는 불법 전매와 불법 중개 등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한 강력한 특별 단속이 이뤄지고 있으며 지금까지 약 2,000명이 단속됐다고 밝혔습니다.
아이고, 멋지게 달린다,
KBS 뉴스 임종근입니다.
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발인이 오늘 엄수됐습니다. 이 회장은 생전에 발자취가 담긴 장소를 거쳐 경기도 수원의 가족사원에 안장됐습니다.
<laughs> 우리 고기도 무치네.
임주영 기자의
아이고, 돌 잘 나네. 저 똥고비 저 안에 들은 거 좀 씻었나 가요.
그 완전 녹물이 짜도 짜도 계속 한 5분간 계속 짜다 놨다.
고기 들었다고.
다 털어.
이 회장의 영결식은 오늘 오전 7시 20분쯤 서울병원 장례식장에서
이제 다 건졌나?
다 됐죠?
엄수됐습니다. 영결식에는 이 회장의 부인 홍라희 전
아, 오늘 장례식이.
다 했습니다.
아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
둘이서 봐라. 저거는 쳐져가 이거 둘이는 막 둘이서 같이 땡긴다.
이수빈 삼성경제연구소 회장은 반도체 산업 등을 성장시킨 이 회장의 약력을 보고했고 고인의 고교 동창인 전 KTK 회장은
저거는 왜 가만히 있노? 둘이는 잡으러 댕기는데 저거는 가만히 있다. 멋지게 뺑뺑이 도네.
아,
어린 시절 추억을
저거는 가만히
이제 애기들만 주면 됩니다.
영결식 후엔 발인 절차가 진행됐습니다.
애기들 이어 좀 놔둬라.
놔둘까요? 예, 놔줘야지 뭐.
또
먹고 있나?
출발했고 유족을 태운 차량도 뒤따랐습니다.
비도 저녁 잡아야지.
다 했습니다.
쫓아다니기 난리가 서 있어.
호텔신라 사장은 오열하기도 했습니다.
응.
운구 행렬은
저기 이제
새끼 세 마리
발자취가 담긴 장소를
잘 노네.
뭉치야 되지.
들어가면 된다 이제.
그래, 이어도 되겠다.
여기까지.
같이.
이 회장.